네, 안녕하세요. 비루입니다. 오늘은 잃어버린 왕국. 여기서 점프하면 일어나거든요. 잃어버린 왕국으로 떨어졌죠. 쿠파랑 싸우다가. 여기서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보스가 없어요. 보스가 없어서 바로 코인을 50개 수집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여기 내려가서 3개. 그 다음에 나무 잡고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, 나무 위에 잘 보면 2개 있거든요. 어느 나무냐? 이건가? 여기네요. 안돼! 엄마! 나무를 못 잡았네. 자, 다시 이 나무죠. 뭐 하는 거야? 자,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허잇! 자, 됐고요. 얘가 모자를 훔쳐가요. 그럼 혼내줘야겠죠? 자, 여기는 내려찍기를 하면 이렇게 방향이 바뀌고, 허잇! 이렇게 더 올라가 주시고, 여기서 제가 저기로 내려가면 찍기. 자, 이렇게 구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로 변신을 해서 여기 두 개를 먹고, 갈 수 있나? 못 간다. 천천히 갈게요. 자, 이렇게 가서 화음은 그래도 10개는 먹어야겠죠? 이렇게 가서 아, 모자를 쓰고 있었구나. 굳이 얘를 타야 됩니다. 여기는 이렇게 3개 더 먹어주시고, 여기 3개가 이렇게 더 있죠.
그 밑에 매달려 있는 거 보이시죠? 여기서 잠깐만. 너 왜 변신을 풀었지? 자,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여기를 먼저 먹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 4개. 그 다음에 모자 구출하러 온다고 아래 걸 못 먹었거든요. 일단 여기를 먼저 먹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아래쪽에 파워문 여기서 먹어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이쪽으로 떨어지면 이렇게 3개가 있죠? 다시 이렇게 올라와 주시고, 이 아래로 가시면, 오, 떨어질 뻔했다. 이렇게 3개까지. 그 다음에 다시 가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걸 찍고 이쪽으로 가시면 파워문이 여기 숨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여기를 타고 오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모자 날려서 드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점프할게요. 점프 잘 하셔야 됩니다. 이게 2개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기둥 매달려서 올라가면 2개가 더 있죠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다시 야, 변신! 야, 떨어질 뻔했다. 이렇게 2개 먹고, 잠깐만. 그 다음에 여기 기둥을 탈게요. 여기는 4개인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4개 먹어주시고, 어? 네, 어차피 위로 다시 가야 되니까 추운 겁니다. 그런데 이왕 온 거 앞으로 좀 가서 여기서 파워문을 먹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.
파워문을 먹고 여기서 얘가 모자를 잡아요. 그럼 이렇게 구멍이 뚫리죠? 여기서 모자 돌려주시고 이 왕원과 하트까지 먹으면 좋죠? 이렇게 두 개. 그다음에 다시 뛰어넘은 다음에 모자를 주면 매달릴 수 있습니다. 뭐 점프해서 피하셔도 되고. 뚫렸죠? 앞으로 진행해서 여기 파워문이 있겠죠? 자, 이거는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내려찍기. 그 다음에 다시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이 시간 제한 있으니까 빨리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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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고요. 세이브 포인트. 여기 위에 파워문. 자, 그 다음에 얘를 타고 저기 4개 보이시죠? 착지 잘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정상으로 갈게요. 그리고 다시 얘를 타주시고, 자, 이번에는 어디야? 방향이 어디야? 이쪽인가? 굳이 얘를 뭐 타고 갈 필요는 없는데, 아, 여기 안 먹고 갔네요. 큰일 날 뻔했네. 자, 여기가 어디냐면 첫 번째 세이브 포인트였죠? 이쪽. 네, 여기서 이걸 안 먹고 갈 뻔했네요. 이렇게 두 개 먹어주시고, 네, 이번에는 얘들 지나서 왔네. 여기 세이브 포인트가 있죠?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면 3개가 더 있습니다. 그럼 그냥 기다렸다가 어차피 얘네들이 여기까지 안 오니까 이렇게 3개 먹어주시면 되고, 이렇게 파워문까지 먹고, 엄마? 점프가 안 눌려졌네. 근데 이게 더 빨라요, 죽는 게. 여기는 얘를 타고 오겠습니다. 타고 오는 게 좀 안전하니까 얘를 타고 숭, 숭, 숭. 어? 그러니까 요렇게 가야지. <laughs> 자, 요렇게. 자, 이제 그냥 맞고 가야겠다. 자, 이쪽으로 가서 자, 여기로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로 갈게요. 여기에 파워문이 이렇게 그래서 파워문 먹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자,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근처에 하나 더 숨겨져 있거든요. 여기가 아니고 방향이 기억이 안, 여기가 맞는 것 같다. 여기서 파워문은 먹고 갈게요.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모자를 흔들어야지. 아무튼 여기는 파워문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근처에 저기 벽이 하나 보이시나요? 위치는 힌트새 앞이에요. 여기 3개. 자, 이렇게 하면 파워문도 10개를 모았고 이제 코인도 다 모은 이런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잃어버린 왕국은 이제 여기서 공략을 마치도록 할게요. 이제 다음 도시는 도시왕국입니다.